안녕하세요. 역사탐구가 홍법 박익순과 함께 떠나는 주말 역사산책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이인좌가 난을 일으키자 영남과 호남에서 호응하다 패배한 정희량과 박필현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봤는데, 이번 주에는 소론파 영수 이광좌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광좌는 평택시 진위면에서 출생하고 성장하였으며 오성부원군 이양복의 후손으로 할아버지는 공주목사 시연이고 어머니는 박장원의 딸입니다. 1694년 숙종 20년 별시문과의 장원으로 급제 후 1708년 전라도 관찰사와 이조참의를 지냈고 1715년 숙종 41년에 동지사로 청나라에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1716년 숙종이 소론을 배척하면서 윤선거의 문집을 회판하자 이를 반대하다가 파직당하였고 경종이 즉위한 1721년 호조참판을 거쳐 사직이 되었습니다. 재직 중 왕세제 연잉군의 대리청정을 반대하고 경종으로 하여금 이를 취소토록 한 뒤 신임사화를 일으켜 노론 사대신을 제거하여 소론 정권을 열었습니다. 소론이 집정하자 예조판서와 평안도 관찰사를 거쳐 내직으로 들어와 좌부빈객과 병조판서를 지냈습니다. 1723년 경종 3년 우의정에 오르고 영조가 즉위하자 영의정에 올랐으나 노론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듬해 신의 목사의 책임을 묻는 노론의 공격으로 파직당하였습니다. 1727년 영조 3년 영조가 탕평책의 일환으로 정미왕국을 단행하자 다시 영의정에 올랐지만 얼마 후 소론 강경파와 남인들이 난을 일으켰으며 이때에도 영의정 이광좌는 침착하게 난의 중심 인물을 체포한 후 이를 진압하였습니다. 1728년 영조 5년 이인좌의 난을 진압한 공로로 분무원종공신 1등에 책록되었으며 동시에 2달 동안 영조를 보좌하여 대리집정을 맡았습니다. 이에 이광좌는 영조에게 탕평책을 건의하여 당쟁의 폐습을 막도록 주장하였고 영조도 이광좌가 노론의 민진원과 손잡고 원만하게 정사를 돌보도록 권고해 노론과 소론이 처음으로 연립정권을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영조의 재위기간 중에는 비교적 극심한 당쟁이 없었습니다. 한편 대부분의 소론 온건파들은 강경파들과 달리 영조의 정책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이광좌는 목호룡이 주장한 삼수의 옥을 역적행위라고 옹호하여 노론의 공적 1호가 되어 무수한 탄핵을 받았습니다.
1733년 영조 9년 봉조화가 되었다가 1737년 세 번째로 영의정이 되었으나 박동준의 모함으로 울분 끝에 단식 중 사망하였습니다. 1755년 나주의 괴서 사건으로 사후에 관작을 추탈당하였지만 1773년 영조 49년에 다시 독관되었으며 1776년 다시 관작의 추탈이 있었으나 1788년에 복관되면서 시호가 내려졌습니다. 글씨와 그림에도 뛰어났으며 묘소는 진위면 동천리의 선영 내에 있습니다. 박문수와도 인척관계이며 그의 후원자이자 스승이기도 합니다. 박문수는 어려서 부모를 여의고 외가에 의지하여 자랐는데 그의 스승이자 외숙이 좌의정을 지낸 이태좌이며 이광좌의 재종형입니다. 오늘은 소론 온건파로 영조의 탕평책에 호응하여 노론 영수 민진원과 제휴하여 정쟁을 막은 이광좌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해봤는데 다음 주에는 역시 소론의 영수로 이인좌의 난을 고변한 최규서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칩니다.